안녕하세요, 꽃님들, 메아리입니다. <laughs> 안녕하셨어요? <laughs> 지금 밖에는 또닥또닥 비가 내리고 있어요. 예, 봄비는 반가운 비죠. 요새 황사가 너무 심해서, 예, 비가 오는 게 오히려 반갑기도 해요. 자, 오늘 이게 보시면 이제 뭐가 좀 훌빈하죠? 예. <laughs> 꽃이, 예, 저희는, 예, 저희도 그렇고 꽃이 좀 훌빈한 것 같죠? 예. 자, 이렇게 좀 보면 꽃이 좀 많이 줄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좀 날이 좀, 저희 베란다는 날이 좀 빨리 따뜻해지니까 이렇게 <laughs> 꽃대를 따다 보니 수북하게, 예, 이렇게 꽃대를 한번 시든 꽃대를 따다 보면 수북하게 따게 돼요. 여기도 보면 아직 여기, 아우, 이 이쁜 꽃들이 요새는 이제 좀 한낮 온도가 올라가니까 금방, 예, 꽃이 말라버려요. 이 너무 예쁜 꽃들이 너무 아깝죠. <laughs> 이 꽃이 퀸즈 보자, 퀸즈 루비골드라는 제라늄인데 몸도 아담하고, 예, 너무 예쁘게 피더라고요. 퀸즈 루비골드라고 합니다. 예, 예쁘죠? 자, 오늘은 제가 날은 비가 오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영상을 들은 이유는, 비 오는 날에는 뭐를 이제 제라늄 관리함에 있어서 비는 아니야, 비가 올 때 제라늄은 뭘 했으면 좋을까요? <laughs> 이 생각을 해봤어요. 자, 비 올 때 하면 제일 좋은 거는 분갈이에요. 분갈이. 예, 분갈이가 비가 올 때가 좋아요. 무슨 소리냐고 <laughs> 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하다 보면 뿌리를 쥐어 뜯어야 되잖아요. 그죠? 예, 분갈이를 하다 보면은 이제 뿌리를 이렇게 뜯어 내고 건드려야 되는 그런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제가 이제 앞에 이 영상 바로 앞에 영상을 보시면 제가 이제 뿌리를 막 이렇게 이제 흙을 털어내는 그런 영상이 있죠. 그런 분갈이를 해야 될 때, 이제 뿌리를 많이 건드려야 되는 그런 분갈이를 할 때는 이런 비 오는 날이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뿌리를 이렇게 건드린 그런 제라늄은 물을 주면 안 되거든요. 자생적으로 스스로 뿌리가 치유가 될 수 있는 시간을 잠시 줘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은 날씨가 너무 덥거나 또 이렇게 너무 건조하거나, 오늘 습도 너무 좋죠. 예, 너무 건조하거나 그러면은 별로 좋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습도가 높은 날, 장마철은 아니니까, 장마철은 아니에요. 장마철 때는 아니고, 요렇게, 예, 봄에 비가 올 때, 요럴 때 이제 우리가 분갈이가 필요할 때, 요럴 때 이제 분갈이를 딱 해주시고, 이제 적당히 이제 제가 흙도 수분을 촉촉이 이렇게 뿌려놓고 그 다음 날에 포슬포슬 할 때 분갈이 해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흙으로 분갈이를 했을 때 이제 물을 바로 주시지 마시고 뿌리를 안 건드렸다면은 물을 이제 테두리로 이렇게 삥 둘러서 물을 주시면 되는데, 뿌리를 건드렸으면 하루 이틀 정도는 물을 안 주고 그냥 두시는 게 더 좋아요. 제라늄 건강을 위해서. 그러면 이제 자생적으로 뿌리가 치료가 되고 하루 이틀이나 있다가 이제 테두리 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물을 주기 시작하면 이제 훨씬 이제 제라늄이 이제 건강하게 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흐린 날에는 만약에 시간이 좀 있으시고 꼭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애들이 있다면 요런 날에, 예, 이렇게 흐린 날, 비가 오는 날, 이런 날 이제 뿌리도 좀 다듬어 주시고 분갈이를 하셔서 이제 이런 날은 뭐 이렇게 줄기를 자르거나 하는 건 별로 안 좋아요. 예, 줄기를 자르거나 이러면 물러버리기 쉽죠. 예, 습도가 높을 때는 이렇게 줄기 자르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잎대 자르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저 아까 보여드린 거 요거는 어제 <laughs> 제가 자른 거예요. 어제 다 자르고 이렇게 정리가 된 것이지 오늘 자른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꽃대를 자르거나 이렇게 따듬어 주거나 밑에 이렇게 좀 큰 이파리, 이런 큰 이파리 가리는, 화분을 가리는 이런 이파리가 있다면 요런 건 이제 햇살 좋을 때 물을 이제 주고 난 다음 바로 하는 게 아니고 물을 주고 이제 만약에 아침에 물을 줬다면 오후쯤 애들이 충분히 물을 머금었을 때 그때 이제 전지를 잘라 주시는 게 좋아요. 예, 바로 이런 흐린 날에는 잘라 주시는 건 안 좋고, 다만 분갈이를 하실 때 뿌리를 건드려야 되는 분갈이를 하실 때는 이런 이제 흐린 날에 하셔도 이제 그대로 하루 이틀 놔둬도 이제 자생적으로 뿌리 치료가 잘 될 거니까 오히려 건조한 날보다는 좋다는, 예, 저 같은 경우에, 예. <laughs> 제가 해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왜 어차피 이제 뿌리를 안 건드린 애들은 물을 못 주는데, 예, 이렇게 막 바짝 마른 날보다는 이렇게 이제 날씨 자체가 습도가 조금 있는 날이 아주 많은 장마철 이런 때가 아니고 이렇게 이 64% 같으면 아주 적당하죠. 예, 요렇게 이제, 예, 유지가 되면은 분갈이 하면 하루 이틀 정도는, 예, 아주, 예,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 꽃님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예, <laughs> 예, 했습니다. 그리고 꽃님들께서 이제 저보고 분갈이 흙을 계절마다 다르게 하시는가 봐요 라고 이제 댓글을 남겨주셨던데, 물론 달라요. 그죠? 우리 꽃님들 계절마다 분갈이, 흙갈이 해주시는 거 흙 다르죠? 여름에 지금 이제 분갈이 할 때는 여름을 대비해서 저희가 이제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쑥쑥 잘 되는 그런 흙으로 하는데, 이제 가을에 분갈이를 할 때는 이제 이런 배수가 쑥쑥 잘 되는 흙보다는 좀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배수가 쑥쑥 잘 되는 흙에다가 일반 상토를 반반씩 섞어서 쓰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반반씩, 예, 섞어서 그렇게 씁니다. 그러면 여름에는 건조하잖아요. 그죠? 아주 건조한데 습도도 높지 않고 건조한데 거기다가 화분이 이렇게 물이 배수가 쑥쑥 잘 되는 이런 흙까지 써버리면 정말 <laughs> 물주기 너무너무 바쁠 것 같아요. 그죠? 지금도 아직은 이제 장마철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날씨가 흐려서 그렇지만 아직 여름 되기 전까지는 물주기가 너무 바쁘거든요. 지금도. 예. 그래서 지금 요렇게 11호, 이제 원래는 요렇게 10호분에 살던 애들을 이제 요 중간중간에 보면은 제가 이제 11호분으로 요렇게, 예, up 시켜줬죠. 이제 흙이 아주 배수가 잘 되는 흙이기 때문에 이렇게 11호로 up 시켜도 사실은 제가 요 보시면 흙이 쑥 들어갔죠. 요 테두리 선 안으로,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흙량은 사실 크게 차이는 없어요. 예, 조금 더 들어갈 거예요. 조금. 하지만 애들이 물을 말려도 금방 애들이 뿌리에 그렇게 크게 영향이 안 가게끔, 예, 크게 좀 영향이 안 가게끔 한 치수 이제 up 시켜서 분갈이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름을 지나서 이제 다시 이제 가을에 이제 꽃을 보려고 분갈이 할 때는, 그때는 애들이 영양을 많이 필요로 하잖아요. 배수가 쑥쑥 잘 되는 것보다는 영양을 필요로 하니까 그때는 저희가 이제 배수가 잘 되는 흙보다는 이제 일반 상토와 배수가 잘 되는 그런 상토를 반반씩 섞어서 애들이 이렇게 꽃을 잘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분갈이 흙을 다르게 해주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한 두 가지 종류로 나뉘죠. 이제 여름 대비 분갈이 상토는 배수가 쑥쑥 잘 되는 거, 그리고 가을에 분갈이 할 때는 우선 영양 위주로 이제 분갈이를 해줍니다. 그렇다고 제라늄 자체가 좀 잘 무르기 때문에, 과습이 되면 잘 무르기 때문에 아주 영양 위주로 배수가 안 되거나 그러면 또 안 돼요. <laughs> 그래서 배수가 잘 되는 흙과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보통의 상토를 반반씩 섞어주면 아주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설명이 다 됐을까요? <laughs> 그리고 또 이 선반, 예, 자꾸, 예, 물어보시는 분 많으세요. 이 선반 제가 이 통창, 예, 붙어 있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laughs> 예, 물론 먼저 이제 많이 들으신 분은 아주 지겹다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예, 붙어 있는 겁니다. 요것도 제가, 예, 봉도 제가 다른 거고, 저 위에 봉도 제가 다른 건데 인테리어 업자에게 부탁해야 됩니다. 네. 자, 여기까지 제라늄 공부는, 예, 제라늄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이제 제가 한 가지 말씀 들려드릴 게 있는데요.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언니가 지금 바깥에 비가 오니까 생각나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언니가 이제 노래를 하나, 예, 지어줬어요. 이거는 뭐 우리 언니가 이제 그냥 재미로 하나 이제 노래를 작곡을 했고, 이제 그 노래를 부르는 거를 제가 했었어요. <laughs> 근데 이 노래는 아무도 모르죠. 우리 언니하고 저뿐이 몰라요. 그래서 제가 우리 꽃님들에게 정말 이거 그러니까 한 40년 만인가? <laughs> 한 40년 만에 우리 언니가 어렸을 때 저에게 지어준, 작곡해준 노래를 하나 들려드릴까 하는데, 아, 이거 웃으시면 안 되는데. <laughs> 그냥 재미로 들어주세요. 그리고 예, 나는 여기까지 들으련다 하시는 분은 그만 들으셔도 됩니다. 예. <laughs> 그럼 해볼까요? 예, 비라는 노래예요. 예, 비. 예. 처음에 보자. 어떻게 했더라? 자, 지금부터 제가 불러볼게요. <laughs> 너무 웃긴다. <laughs> 자, 비는 내 마음을 쓸쓸하게 해. 비는 내 마음을 쓸쓸하게 해. 그렇지만 비는 외로울 때도 있어. 비는 낭만, 비는 청춘, 허전하고 외로울 때 뛰어 쏟아지는 빗속을 뛰어 모든 상념은 다 사라지고 뛰어요. <laughs> 제가 노래를 잘 못 부르는데 <laughs> 아, 이 노래가, 예, 갑자기 생각나서, 예, 해봤습니다. 아, 이 노래 못 부른다고 흉보지 마시고, 저 노래는 못 불러요. 예. <laughs> 근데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두면 이것도 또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예, 한번 <laughs> 불러봤습니다. 제가 나중에 영상을 돌려보면 완전 부끄러워서 숨어버릴지도 영상을 내려버릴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 노래를 저희 언니가, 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기분을 up 시켜야 되는 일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예, 자꾸 <laughs> 웃을 일을 좀 만들어 보려고 지금, 예, 해봤습니다. 그럼 꽃님들, 메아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돌아올게요. 꽃님들 안녕, 안녕.